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에 제가 기획한 컨텐츠는 바로 한 달 안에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를 빼는 거예요. 오 킬로그램. 그래서 블로그 이런 데를 찾아봤더니 한 달만 저 오 킬로그램 뺐어요. 오 킬로그램 뭐 빼기 달성, 뭐 덴마크식 식단법 이래가지고 엄청나게 후기들이 많더라고요. 하지만 블로그는 블로그이고 저희는 저희잖아요. 진짜 어렵다는 거. 일주일에 일 점 이삼 킬로그램만 빼면 되겠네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저 또한 옛날에는 그랬고. 근데 절대 쉽지 않다는 거. 개인마다 다 차이는 있어요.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운동을 즐겨하는 사람이라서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는 꼭 뭐 운동을 하는 편이었고요. 그래서 아마 살이 좀 더 덜 빠지고 효과가 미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 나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 달 안에 오 킬로그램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복싱을 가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. 이쪽으로 옮기려고요. 이거는 글러브에 너무 냄새가 많이 나서 냄새 빼는 용도? 다 넣어두면 좋아요. 그런 거고, 이거는 원래 이 글러브 속에 이렇게 껴 넣어 놓는 거예요. 그러면 땀 냄새가 훨씬 덜해가지고.
스트레칭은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십 분 꼭꼭 꽉 채워서 하고 줄넘기는 이십 분 해줘요. 그런 다음 저는 근력 운동을 해줘요. 복부에 살이 많은 편이라 복근 운동 중심으로 하고 한 번 할 때 백 회 이상씩 꼭 해주고 있어요. 하고 나면 다음날 오실 때 배가 아플 정도로 확실히 해주는 편이에요.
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복싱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핸드 랩을 감아볼 건데요. 정확한 방법은 나중에 관장님 손을 빌려서 따로 만들어서 영상을 올려볼게요. 오랜만에 와서 순서를 헷갈릴 줄 알았는데 용케도 감긴 감더라고요. 네, 저 지금 뿌듯해하는 겁니다. 원래 복싱장 오자마자 백 안 쳐주시는데 제가 영상 편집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니 코치님께서 백 치는 거 도와주셨어요. 저희 코치님 너무 좋아요. 그런데 너무 오랜만이라서 너무 어색하네요. 잘해 보이는 부분만 편집한 건데 어때? 좀 잘 쳐 보이나요?
이제 샌드백을 칩니다. 복싱한다고 하면 제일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샌드백 칠 때 어떤 생각하며 쳐요? 인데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멋있어. 이 우주에서 제일 멋있어. 이런 마음으로 칩니다.
샌드백 칠 때는 사실 미운 사람 생각하면서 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 사람 얼굴을 향해 친다는 느낌으로 다들 아시죠? 저는 회사 부장님 얼굴 많이 생각했다는 비밀입니다.
그런 다음에는 벽백을 칩니다. 벽백은 삼 분을 일 라운드로 했을 때 오 라운드, 즉 십오 분 정도 쳐요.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정말 힘들어요. 사실 다리는 있는 힘껏 가슴에 닿을 만큼 올려주는 게 좋아요. 이 자세는 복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뱃살 빼는데 효과적인 운동이에요. 이거 할 때 사실 시계를 가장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이때쯤이면 삼 분 지났을 것 같은데 하고 보면 아직 일 분 이십 초. 그래서 저는 출렁이는 뱃살을 느끼며 아무 생각 없이 칩니다. 그리고 속도는 팔로 러닝 이십 분을 뛰어요. 절대 걸으면 안 돼요.
다음 날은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정말 누가 몸을 밟은 느낌이랄까.